한강버스는 왜 그렇게까지 집착하는 거야, 진짜?
한강버스는 기본적으로 유람선입니다. 유람선을 하나 내주는 건데
아니, 그걸로 출퇴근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11시가 첫 차예요.
관광으로 즐기세요. 나 이건 이해할 수 있거든.
그렇죠.
큰 강이 있는 도시에 대부분 있으니까. 근데 이걸로 출퇴근하시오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왜?
근데 그게 허가가 안 돼. 어려워. 오세훈식이 뭐냐면 오세훈은 작은 액수를 얘기해요. 50억이면 됩니다. 그런데 500억 들어가고 뭐 100억이면 됩니다.
이번에 500억 된다 그랬더니 2,000억 됐죠.
기본적으로 한강버스 선착장에 건물이 들어가는데 건물이 엄청난 이권입니다. 한강변에 있는 편의점 있지 않습니까? 편의점 1년 매출이 100억에 가깝습니다. 스타벅스 같은 매체가 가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주말에 하루에 1,000만 원이고요. 매출이 보통 날은 600, 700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걸 하나씩 주잖아요. 그 건물을 통째로 주는데 장기 임대를 줘요. 그래서 여기에서 먹고 살아라는데 이게 엄청난 이권입니다. 그 영업권을 받은 사람, 그 건물을 진 사람은 아주 녹아난 거죠.
그래 가지고 그때 세빛 둥둥섬 하면서 임차인들한테 그렇게 해 가지고 돈을 엄청 비싸게 해서 임대를 놨다가 난리가 났었어요.
예.
근데 출퇴근은 진짜 말이 안 되잖아.
11시에 시작해가지고 1시에 출근하는 이게 정용진 회장 말고는 불가능해요.
어떻게 출퇴근을 하라는 거야?